안녕하세요. 빅토리입니다. 저는 커뮤니티를 끊었습니다. 디씨인사이드와 에프엠코리아는 커뮤니티입니다. 커뮤니티에는 매일 자극적인 소식들이 올라옵니다. 저는 궁금증을 못 참고 커뮤니티를 서핑해왔습니다. 커뮤니티는 장기적인 이득이 없습니다. 남의 사건이 나와 무슨 상관인가? 이월 십칠일 저는 커뮤니티를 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못 끊었습니다. 그때 진짜 문제를 깨달았습니다. 통제가 안 되는구나. 저는 커뮤니티 중독이었습니다. 중독은 부정적인 결과를 알면서도 그만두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흡연자는 계속 흡연합니다. 흡연을 그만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흡연을 원해서도 아니고 흡연하기로 결정해서도 아닙니다. 중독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갈망이 중독을 만듭니다. 처음에 저는 갈망이 영원하다고 생각해서 실패했습니다. 갈망을 계속 참았습니다. 스트레스가 커졌고 갈망도 커졌고 다시 중독에 빠졌습니다. 다음에 저는 갈망이 일시적이라고 생각해서 성공했습니다. 갈망을 잠깐 참았습니다. 스트레스가 적었고 갈망도 사라졌고 중독을 벗어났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저는 커뮤니티가 재미없어졌습니다. 남이 나락가는 게 뭐가 재밌냐? 내 장기적인 성장에 도움이 안 되는데. 그렇게 저는 커뮤니티를 끊었습니다. 갈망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레딧은 미국 커뮤니티입니다. 레딧이 상장합니다. 유안타증권 티레이더에서 레딧을 청약할 수 있습니다. 미국 아이피오 청약을 클릭하고 미국 아이피오 청약대행 신청 취소를 클릭하고 알디디티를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 마감일은 삼월 이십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